파이 좋아?
파이의 모험. 파이의 대모험. 아, 귀여워.
어.
<laughs> 안녕. 우와. 네. <laughs>
괜찮아. <laughs> 음.
아이고, 여기, 여기까지 올라갔네. 날이 뜨겁지 않고 따뜻해서 좋네. 안녕하세요, 쭈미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왜?
여, 여기 어디야?
<laughs> 방송인인가요?
응.
여기 어디야라고 말하고? 여기는요, 연남동입니다. 생각보다 사람도 많고, 근데 오늘따라 되게 날이 되게 좋아요. 일단 연남동 들러가지고 밥 먹고 잠깐 이제 잔디밭에서 쉬면서 얘 파이 밥 주면서 이런저런 얘기 좀 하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응.
오늘이 사실 결혼 일 주년이거든요. 일 년이 너무 빨리 지나가.
아니, 아니 진짜로 저희 어 이제 결혼 준비한다고 영상 올린 게 엊그제 같은데 아니 벌써 일 년이 됐다고?
음, 음, 그렇지. 그만, 그만큼 시간이 엄청 빠르다는 거야.
말도 안 돼.
음.
그러니까 말이 돼?
혹시 모르지. 이 영상을 보고 쭈미지 티비를 자주 봐주시는 분들도 우리 결혼했다는 영상을 처음 보셨을 수도 있잖아.
그렇지.
근데 그 영상이 나온 지 벌써 일 년이 됐다는 거야. 여러분들의 시간도 지금 일 년이 지나갔다는 거죠.
너무 빨리 지나가.
<laughs> 어.
제가 결혼해서 빨리 지나가는 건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진짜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맞아. 얘도 그러고 보면 또 일 년 됐어요.
그치. 나한테는 오 년?
그치? 일 년 동안 어떻게 변한 것 같아요? 일 년 동안 자기는 뭐가 제일 많이 변했습니까?
일 년 동안요?
음.
나 뭐 별로 변한 거 없는 것 같은데?
진짜?
나 엊그제 결혼한 것 같다니까?
뻥치고, 뻥치고 있는데 입술 떨리고 있어.
아니 진짜 엊그제 결혼한 것 같은데 무슨 변화야.
그래?
변화 할랑말랑 할 때 이제 벌써 일 년 됐다는데.
진짜?
응.
나는 일 년 동안 좀 변한 게 이제 혼자 있는 게 좀 어색할 것 같아.
아하.
어, 이제 혼자 있는 게 좀 어색할 것 같아. 내가 자기가 없을 때 집에 혼자 있잖아.
응.
그럴 때 이제 왠지 모르게 이제는 조금 혼자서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 그런 느낌?
그치. 원래 나 있으면 잠 잘 못 잤잖아.
어, 그런 느낌이 좀 생겨. 어, 그치.
그러니까 뒤척이고 잠 깨고 막 그랬잖아.
어.
근데 이제 그래?
지금도 그래. 지금도, 지금도 장난 아니야. 침대에, 침대에 있는 것 중에서 사분의 삼은 얘 거고 나머지 사분의 일이 제 거예요. 그러니까 침대를 봤을 때 제 한쪽 조금밖에 없는 거야.
우리 퀸 사이즈 두 개를 사야겠다. 그래도? <laughs>
그래도 부족해.
그래도 자기 자리는 또 <laughs> 사분의 일. <laughs>
아, 그래서 근데 좀 일 년이란 시간이 빠르게 지나가니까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혼자 있는 게 이제 좀 많이 어색해졌네요.
응.
일 년 동안 있으면서 자기가 가장 기억에 남는 건 뭐야? 그러면?
결혼?
아니, 그거 말고 결혼하고 나서라 그랬잖아. 아, 지금 말을 잘 안 듣는 것 같아.
아니야. 그러니까 그거 말고 신혼여행?
신혼여행 좋지.
응.
신혼여행 좋지. 신혼여행 올해 삼월 달에 갔다 왔거든요.
응.
십 일 동안. 그래서 영상을 아홉 편이나 남겼지. 엄청난 사건들이 많았지.
그렇지. 괜찮아. 좋았어.
좋았어?
이게 무슨 신혼여행이야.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돼요? 맞아야 쓰겠어. 아!
진짜 <laughs> 예상도 못했다. 좋았어? 너무 억지로 좋았다고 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근데 솔직히 그런 에피소드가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우리 이렇게, 이렇게 기억하는 거야.
그렇지.
어? 영상으로 따진다면 그 십이월 삼십일일 날 찍은 영상 있잖아.
아,
그거 막 서로에 편지 남기고 막 하는 그거 있잖아.
맞아.
그거 하다가 질질 짰던 게 벌써 거의 일, 일 년이 다 되어 간다는 게 너무 안 믿기지가 않아.
아, 그것도 진짜. <laughs> 그 어떻게 우리 오빠 감, 감정이 이렇게 감정선이 예민한 건 알았지만 그렇게 한 번에 울어버릴 줄.
어.
<laughs>
어, 장난 아니야. 깜짝 놀랐어. 말하자마자 갑자기 눈물이 뚝뚝 떨어지는 거야.
오빠도, 오빠도 깜짝 놀랐어?
너도 깜짝 놀랐지.
그냥 아, 괜찮, 괜찮게 말하다가
어. 내가 없으면 어떡해?
네, 아니야. 괜찮게 말하다가 내가 그랬어.
응.
오빠한테 나한테 보내는 편지라고 생각하라고 하니까 <laughs> 어.
이런 느낌이야. 이거 이 반응이었어 방금.
<laughs>
죽는다는 상상을 안 해봐서 잘 모르겠는데, 음, 유언장 끝!
쭈미한테 하고 싶은 말 없어요?
내가 죽었을 때?
응. 에이, 하지 마.
야, 내가 왜 죽어? <laughs>
또 마음이 이상해질라 해.
자기?
그거 생각하니까.
아, 그래? 근데 진짜 그게 좀 컸어.
그 영상을 사람들도 찍어봤으면 좋겠어.
어. 어.
연인이랑.
그치. 연인들이 좀 찍어봐도 진짜 괜찮을 것 같아. 서로가 만약에 없다면?
어. 얼마나 사랑하는지 확인하는 기회도 되고 거기서 눈물이 안 난다면 그냥 헤어져.
에이씨, 웃기고 있네 무슨. 웃기고 있네 씨. 눈물이 안 날 수도 있지.
커플 브레이커. <laughs> 저는 사실 커플 브레이커입니다.
야, 잠깐 이렇게 얘기한 김에 일 년 동안 찍었던 영상 중에서 제일 기억 남는 영상.
음. 제일 기억 남는 영상?
어, 우리 일 년 신혼일기 했었잖아. 제일 기억 남는 영상.
내 흑역사.
자기 흑역사 뭐. 아, 그, 아, 그, 그, 그거 말하는 거지?
어.
썸, 썸, 썸.
어, 아.
왜 그게 기억에 남아? 그거 재밌잖아.
아, 그거 진짜.
어.
아, 타격이 커. 나한테.
뭐, 왜 타격이 커?
나 저 그거 못 봐요. 그 영상을 못 보고 있어. 여기서 오빠랑 사귀던 기간에 쓴 일기를 발견했어.
슬기가 저번 주 일요일에 소개시켜준 이지훈 오빠랑 단둘이 만났다. 꿈이 있는 사람과 만나는 건 처음이다. 신기한 걸까 호기심일까? 어찌됐든 난 내 머리는 온통 <laughs> 온통 지금은 지훈 오빠 <laughs> 지훈 오빠에 대한 궁금뿐이다. 역시 답은 하나. 지금 놓칠 순 없다.
보면 한 일 분도 못 보고 꺼. <laughs> 그래가지고 그거 보는데 며칠 걸렸어. 조금씩 조금씩 보느라고.
아니 근데 그걸 자기가 다 편집했잖아.
내가 온, 아, 내가 편집했구나.
그거 자기가 다 편집했잖아.
아, 힘들었어. 진짜 힘들었어.
아니 근데 나 근데 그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왜냐면 그 쉽지가 않거든.
쉽지 않지. 그 공개하는 것도 쉽지 않아. <laughs> 쉬운 결정이 아니야.
<laughs> 야, 주미야, 근데 공개할 거 아직도 많이 남았다. 편지도 있고, 내 편지도 있는데, 내가 자기한테 보낸 편지도 있는데, 자기가 나한테 보낸 편지도 있고, 그리고 그 이후에 쓴 일기도 있고.
오, 그치. 그렇지.
그렇지. 그런 것들을 이제 다 깔 거야. 까야지. 그래야지만 우리가 나중에 또 기억이 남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찍는 거야.
응.
나는 제일 기억에 남는 게 그거야. 술 취한 척 몰카한 거.
아, 너무 연기 못했어.
응. 야, 무슨 연기를 못하냐? 그래도 자기 완전, 자기도 완전 다 속았으면서. 오빠 사랑해? 진짜 사랑해? 오빠가 막 술 먹다가 토해도 막 좋아할 거야?
왜?
토할 거야.
화장실, 화장실. 자기야, 자기야! 화장실.
도와줘? 자기 왜 거기 있어?
짜자잔! 카메라 있지롱! <laughs> 나 술 별로 안 먹었지롱! 술 별로 안 먹었지롱!
어, 긴가민가 했는데 나중엔 속았어.
어, 그치.
이 오빠가 술이 취했다가 안 취했다가 하는 것 같은 거야. 순간순간 오빠가 취한 척 하다가 이렇게 집중력이 흐트러져서 나한테 안 취한 모습을 보였어.
어. 어. 아, 가끔씩?
어, 그래서 어, 안 취한 것 같은데 하다가 또 취한 척 하니까 어, 취했나?
어. 어.
하다가 또 안 취한 것 같다가 근데 토할 것 같다니까 공포가 있었지 나는.
<laughs>
어, 그, 그러면 오빠는 취했으니까 내가 치워야 되는데 안 돼. 반드시 변기에 싸야 돼. 변기에 토해야 돼.
변기에 싸야 되는 뭐야? 입으로 싸는 거야?
어. 반드시 변기로 데려가야 돼. 식탁에선 안 돼. 이렇게 잡은 거였어. 근데 그때 심정은 아, 식탁에다가 토할까 봐.
아. 음. 갑자기 이 오빠가 취했다는데 갑자기 또 술 먹자 그러고.
그러니까 이거 맨날 봐도 귀여운 것 같아. 그렇지 않아? 저는 진짜 사 년 넘, 오 년, 거의 오 년째 보고 있는데도 귀여워.
당연히 네가 데리고 왔으니까, 자기가 데리고 왔으니까.
한 번, 일 일에 한 번 봐도 귀여워.
일 년, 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 생각한 것도 많고 바뀐 것도 많을 거 아니야.
자기는 많아?
또 바뀐 거 많지. 생각하는 것도 많이 바뀌었고. 진짜 일 년이라는 시간이 이제 짧으면 짧고 길면 긴데,
응. 그치.
음, 참 여러 가지 신경 쓸 게 참 많더라고. 안 그래도 혼자 살 때랑은 좀 다르게 돈 모으는 것도 쉽지 않고 뭔가 하고 싶은 거를 못 하거나 뭐 그런 경우도 많고 여러 가지 제약이 생기는 경우도 많고, 그리고 부모님도 같이 신경도 써줘야 되고,
음, 맞아요.
그지?
이제 부모님 신경 쓰는 게 많아지지.
응.
결혼 전보다.
부모님도 서, 음, 부모님도 신경 많이 써야 되고
음,
명절도 신경 써야 되고 이것저것 하나하나 하다 보니까 진짜 어, 일 년이라는 시간이 훅 지나가네.
음. 진짜. 왜냐면, 아, 나는 신혼이라는 게, 어?
음.
그냥 신혼부부가 되게 그 풋풋한 분위기가 일 년이면 사라지지 않을까 어렸을 땐 막연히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 근데 일 년이 너무 금방 지나가서 풋풋함이 사라질 겨를이 없어요. 아닌가? 자기 나 풋풋함이 사라졌어?
아니야, 풋풋함이 사라지지 않았어.
<laughs> 왜 이렇게 기계적으로 대답하지?
풋풋함이 사라지지 않았어. 항상 풋풋해. 하, 항상 풋풋해.
근데 그만, 근데 그만큼 이 오빠가 그만큼 진짜 시간이 빨리 간다는 거?
항상 풋풋해. <laughs> 어.
결혼하면 특히.
그렇지.
와, 지금 애 있었으면 진짜 총알처럼 지나갔을 거야.
응. 그치.
그러니까 살아보니까 좀 더 늦게 낳아도 되겠다 생각이 들어 나는.
애?
응. 자기는 어때?
근데 애 낳는 것도 좀 고민을 많이 해봐야 되는 게 진짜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
응.
진짜 여러 가지 좀 고려해야 될 것도 많고 생각해야 될 것도 많고.
그건 결혼처럼 그냥 하고 싶어?
음.
한다고 하는 건 아닌 것 같아, 진짜.
그렇지.
애기는 조금 다른 것 같아.
그치. 좀 계획을 확실하게 좀 더 세우고 해야 되는 그런 느낌은 확실하게 있어.
응. 근데 사실 막 결혼도 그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아, 모르겠어요.
음. 음. 음.
결혼보다 애 낳는 게 더 힘든 것 같아요. 그지?
아니야, 결혼도 힘들어. 결혼 준비도 일 년 넘게 하고 하는데 애 낳는 것도 일 년, 일 년 넘게 준비를 하기도 하고, 그리고 그만큼 정성도 많이 들여야 되고.
근데 아니, 결혼 후의 미래를 생각하는 것보다 애 낳고 난 후의 미래를 생각하는 게 더 힘든 것 같다고.
음. 음.
그러니까 미래를 계획할 때 그 결혼 계획은 솔직히 애가 없다면 엄청 고민될 게 없거든?
음. 음. 그치.
그냥 솔직히 걱정되는 거는 그냥 서로의 부모님이지 서로의 가족이지 다른 거 걱정할 게 없단 말이야.
음. 음. 음.
근데 애기는 완벽하게 우리의 삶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걱정하고 준비해야 될 게 많은 것 같아.
그치.
그러니까 애완동물을 무턱대고 데리고 오지 못하듯이 애기도 무턱대고
음. 음.
낳지 못할 것 같은 느낌?
그치.
<laughs> 돌아왔어? <laughs> 그만큼 책임감을 기르고 그래야 될 것 같아.
음. 음, 책, 그치. 책임감이 있어야지. 책임감이 있어야지 애를 낳고서라도 교육도 잘 시키고, 그리고 진짜 교육 환경을 잘 만들어줄 수가 있게 되는 거지.
음. 음. 저희, 저희에게는 가장 큰 과제예요.
얘기해보면. 왜? 뭐가?
애 이 세, 제 이 세, 우리의 이 세.
어, 그래?
아니야? 자기 그냥 나면 돼?
하, 고민 많이 해야지.
그치, 나도야.
쉽지 않아.
낳고 싶다는 마음이 들기까지 되게 많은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아.
응. 그렇지.
결혼은 애 낳으려고 결혼하는 건 아니니까.
그렇지. 그렇지. 정말 많은 변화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애 낳는 거 돈도 모아야 되고, 근데 좀 미, 노후에 대한 좀 생각이 좀 더 많이 많아지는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노후.
응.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노후 안에서도 아이라고 하는 그런 것이 분명히 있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나중에 뭐 이사를 가던 애를 낳던 돈을 뭐 하려면 어쨌든 돈도 많아야 되고 그런 부분이 확실하게 걸리니까 이제 신경 쓸 것도 정말 많아지고, 결혼하기 전에 그리고 삼 개월 차에서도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이 되게 많이 보였던 거지.
응. 음. 진짜 결혼이 제일 쉬워요.
아니, 애도 안 키워봤으면서 무슨 결혼이 벌써 쉽다고 그래? 근데 애 낳으신 분들이 얼마나 어, 어이없겠어.
아니, 그러니까 결혼이 제일 쉽다고.
인생을 살아가는 것에 비해서?
어,
어,
제일 쉬운 코스라고. <laughs> 난 그거 되게 어렵게 넘었다고 생각했는데 그나마 그 중에서 가장 쉬운 그 뭐라고 하지?
어, 어.
이렇게
굴곡?
아니? 이렇게 넘는 걸 뭐라고 하지?
선, 고개.
아니 아니. 그 달리기 할 때 넘는 거 있잖아.
멀리 뛰기, 높이 뛰기.
아니 달리기 하는 거 넘는 다, 달리기 있잖아.
어.
행 뭐라고 하는 행거는 아니고.
장애물, 장애물 뛰기.
어, 그 장애물을 뭐라고 하지? <laughs> 스무고개. 그 장애물 중에 가장 큰 장애물.
어, 어,
아니, 작은 가- 장애물이라고 생각해, 결혼이.
어. 진짜.
응.
그래, 맞아.
자기는 나한테 할 말 없어?
나 자기한테?
응.
나랑 같이 별탈 없이 같이 계속 계속 같이 살아줘서 고맙고, 앞으로도 계속 잘 살 거지만, 그래도 난 자기가 잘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니까 내가 옆에서 최대한 지원을 많이 해주고, 그리고 대가, 대가라고 하는 것도 없이 그냥 자기 할 수 있게끔 도와줄 테니까 자기는 다, 다른 생각 많이 하지 말고 진짜 열심히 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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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어.
그래야지.
그게 내 생각이야.
나 더 열심히 할게.
응. 오빠 사랑해주고 나도 열심히 사랑할 수 있게 만들어줘서 고맙고, 변함없이 어, 지금 일 년 열심히 잘 살았잖아.
아무튼 오빠도 나 만나고 나서 꾸준히 계속 성장해준 거 고마워. 난 막 슬럼프도 있고 막 그랬는데 자기 짱, 참 대단한 것 같아. 나 만나는 동안부터 계속 슬럼프 없이 지금까지 그럴 수가 있어. 어떻게? 사람이 어떻게 그래? 슬럼프도 없이?
그러니까. 으이구, 고맙다.
내가 더.
내가 더.
내가 더.
내가 더. 장난하지 마.
내가 더.
그런 의미로 뽀뽀해줘. 해달라고.
사람들 다 보고 있잖아.
뭐 언제는 그런 거 신경 썼어?
어, 신경 안 썼지. 저희 예쁘게 살게요. 쭘이지 티비 많이 봐주세요. 저희랑 같이 성장합시다. 예전에도 이 말 했던 것 같아.
그래?
어, 저희랑 같이 성장합시다. 같이 나이를 먹어갑시다.
같이 고민해요, 우리.
어, 같이 고민합시다. 인생을 살아가는 게 쉽지 않으니까. 안녕.
안녕.
아짜짜. 아, 푸악.